IT 무림의 고수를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수쟈키 송입니다. 오늘은 무려 7번째 고수님을 소개해드릴 시간이 돌아왔는데요. 7번째 고수님, 특히 그 7이라는 글자와 함께 행운의 한 주 여러분 모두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사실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 고수를 찾습니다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저희가 계획은 5월까지로 정해놨는데 그때까지 계속 끌고 갈 수 있을지 상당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이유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제보자가 너무 없었기 때문인데요. 이번 주에는 저희가 정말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필살기를 보내주신 분이 3분이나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필살기 중에서 어떤 필살기를 먼저 소개해드릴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번에는 이분의 필살기를 소개해드려야겠다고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블루홀 스튜디오의 엄기성 고수님이 보내주신 필살기입니다. 공유 폴더의 permission을 굉장히 간단하게 복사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함께 보시죠.
네, 이번 주 엄기성 고수님께서 제보해주신 필살기는 Permission Copy라고 하는 tool입니다. Permission Copy라는 tool은 기본적으로 Windows Server 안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tool입니다. 이 tool을 다운로드 받으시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 사이트에 가셔서 Windows Server 2003 Resource Kill Tools라는 것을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시면 해당되는 tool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설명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Permission Copy라고 하는 tool은 하나의 공유에서 다른 공유로 공유 권한을 복사해 주는 것입니다. 이전에 조이철님이 제보해 주신 Robocopy는 NTFS permission을 복사해 주는 tool이었었죠. 그러면 지금 코알라 03번에 MSSCVMM 라이브러리라는 것이 해당 폴더의 속성에 가서 보면은 공유 사용 권한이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공유 권한을 손쉽게 복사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럼 제가 데모를 하기 위해서 해당 로컬 서버에 데모라고 하는 폴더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해당 폴더의 사용 권한을 기본값으로 매핑을 해 놓았습니다. 이제 이를 한번 복사를 해보도록 하죠. 명령어에서 permission copy 역슬래시 두 개 그으시고 원본 서버의 이름과 그 다음에 해당되는 공유 이름을 입력을 합니다. 제가 지금 복사를 할 공유 폴더가 MSSCVMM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폴더를 복사를 할 거고요. 대상 폴더는 코알라 02번에 데모라고 하는 share 폴더로 복사를 한다는 것이죠. 엔터 침과 동시에 바로 명령어가 successfully 됐다는 메시지가 나오고요. 더블 클릭해서 해당되는 사용 권한을 확인을 해보면 방금 전에 보셨던 기본값이 아닌 그 기존 02번, 03번에 있었던 SCVMM 라이브러리의 공유 권한을 복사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이 필살기가 workgroup이나 AD 환경 구분 없이 파일 서버를 migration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겠네요. 제보해주신 엄기성 고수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고수찾기 팀이 곧 찾아갈 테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고수를 찾습니다 페이지에 보면 포스팅이나 댓글로 필살기를 공유해주시는 분들이 생겨나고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저희가 고수를 찾습니다가 고수로 등극시켜주기 위한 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IT 전문가들이 고수가 될 수 있도록 이런 유용한 정보 창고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니까요. 이렇게 참여 계속해주시는 것 정말 적극 권장하고요. 웬만하면은 제보해주시면 저희가 고수로도 또 만들어드릴 수 있으니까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송년 모임 많으실 텐데 모닝케어 꼭 챙겨 드시고요. 저희는 모닝케어 마시고 힘내서 여러 가지 필살기를 모아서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건강한 송년 되세요.